여러분, 오늘은 SCP를 해볼 거예요. SCP 안녕? 귀여워. 자, 나는 여기 요원이다. 이야, 문 닫아. 난 여기 요원이야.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SCP는 바로 SCP-096. 누가 건드렸나 보네. 여기 있네? 안녕? <laughs> 뭐야? 밀치기 게임 할까? 야, 하나, 둘, 셋. 이거 이겼다. 뭐야? 짝짝짝. 쟤는 좀 정신 나가. 오, 깜짝. 뭐야? 다른 곳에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173? 오케이. 173 땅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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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냐? 왜 이렇게 길어? 173 어딨지? 헉! 저거 173이 아닌데. 그냥 땅콩이잖아. 뭐야. 괜히 기대했네. 그냥 로봇이잖아, 저건. 아유, 그냥 상관이. 오케이, 완료. 저기, 또 지나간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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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ello. 오. 에. 뭐야, 다른 <laughs> 096도 있다. 우와! 096이 두 개다. 두 명이다. 우와. Hello. 얘가 원조고, 여기 위에 있는 게 새로운 것 같은데. <laughs> 얘 딸피인데? 고문당하고 있어. 죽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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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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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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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야, 죽어. 아까 다른 공구육은 어디 있었지? 응? 여기 있다. 096. 야! 오, 무서워. 오, 겁나 무서워. 죽어. 죽어. 오, 오, 죽어! 오! 삐, 데이 2. 아, 아이고, 아이고. 엄청 무섭네. 너무 무섭잖아. 깜짝아. 사이렌 헤드. 여기. 저기 있다. 선전등. 죽여, 어? 왜 안 죽어? 야. 왜 이렇게 멍청해? 뭐? 어! 잠깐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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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아, 시끄러. 다시 돌아갈래. 아. 뭐지? <laughs> 뭐지? 뭐지? 어, 깜짝!
뭐하냐? 왜 울고 있어? 울지 마. 울지 마! 살려줘. 죽어. 죽어. 영 좋지 않은 곳 맞아. 영 좋지 않은 곳을 맞아. 어. 이야, 거기만 집중 공격한다. 어. <laughs> 소리만 지르고 있어. 아, 죽어. 야. 어. 잠깐만, 피 몇이야? 반피 깎았네. 죽어. 영 좋지 않은 곳 맞아. 영 좋지 않은 곳. 야. 죽어볼까? 겁나 무서워. 뭐 딸피네? 난 별로 안 무서워. 넌 그냥 죽어. <laughs> 이러면 어쩔 건데? 이러면 어쩔 건데? 여기를 순간이동하면 넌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난 얘 죽일 건데 어쩔 건데? 한 명 죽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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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문을 열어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근데 공부를 근데요. 어이. 어, 뭐야? 쫓아온 거야? 어, 다른 애구나. 나야? 너 아니지? 근데 아까 내가 그 공구령은 어떻게 됐을라나? 뭐야 얘? 왜 런닝머신 하고 있어? 런닝머신 하면 안 돼, 너. 소리 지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얘야? 아, 진짜 미쳤는지 말아봐. <laughs> 죽었대요. 오케이. 오케이. 가라. It's raining taco. On the sky taco. Only dance right. It's up on your mom and go your right. It's raining taco, raining taco. Free taco. All you get it? Yeah, the sky, cheese and eat. It's raining taco, raining taco. Raining taco, and the sky taco. Only that's right. It's on your mom and those right. 어, 뭐야, 외계인이다. 우와, 이상한 소리네. 죽어. Headshot, headshot. 야, 죽어. 오케이. 보물상자. 오케이, 무기상. 오, 좋은데?
뭐야? 아! 아, 뭐야, 저게. 아, 뭐야. 이야. 어, 안녕. CCTV 안녕. 야. 다시 닫아. 야. 응. 뭐야? <laughs> 오, 오, 오. 지금 얼굴 보여. 지금 얼굴 보인다고. 배꼽이 있네? 어, 공구육기를 만나다니. 너, 잠깐만. 이야, 공구육 가라. 야, 저기가. 야, 얘가 똑똑하네. 여기 어디야? <laughs> 와, 여기 뭐야, 여기. 헐. <laughs> 여기 무기가 엄청 많은데? 와. 아, 이거 대포 해달라고요? 없어. 메디킷 있다. 챙겨야지. 오케이. 응. 나 이거 해. 탱크, 라디오. 오케이. 완정무장했다. 아무도 날 뚫을 순 없어, 쌤. 막을 순 없어. 난 최강이야. 공구육? 들어와봐. 오이씨, 깜짝아. 이거. 우와. 오, 야! 엄청 세! 이거 엄청 세! 야, 이거 엄청 세!
야, 이거 미니건도 좋아. 어, 죽었어, 얘. 가자. 얘 아니, 얘 뭐해? 저 다른 곳에 있다고. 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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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댕이. 쉐더, 빠바바, 빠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빵댕이, 빵댕이. 아, 아. 어허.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에 착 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하고, 하고. 어, 뭐야, 죽었다. 오, 깜짝이야. 누구세요? 죽으세요? 오, <laughs> 야, 데미지가 쑥쑥 들어가네. 레이저 캐논. 이제 앉아봐. 푸딩아 조심해라. 우와! 겁나 빨라. 야, 이거 좀 겁나 좋다. 야, 죽어. 죽었다. 너도 죽어. 야. 아, 이제 다른 거 만들어 될 거야. 알겠어요. 오! 역병에서 이거 좀비로 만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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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는 거 안 되는 거야? <coughs> 아니야. 죽어. 죽어. 죽으라고. 죽어. 오씨. 싫어. 빠이. 캐콩. 아이, 쟤네는 공구름만 좋아해.
환풍구. 갑자기 허기워기 나오는 건 아니겠지? 나나나나나 짜짜라짜짜 파게티. 짜. 어딨지? 뭐지? 여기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뭐야? 아니 뭐야 이게? 헉! 이거. 헉, 죽음의 마스크. 아! 죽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SCP를 해봤어요. 자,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납시다. 빠이 빠바 불바 불바. 요.